안녕하세요. 턱미디어 수장 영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, 평소에 오빠가 돼지연구소, 그 돼지연구소로 저를 많이 연구하고 했잖아요. 오늘은 제가 오빠를 한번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끝나고 운동까지 하고 온대요. 요즘 운동에 푹 빠져서. 이제 운동 끝나고 오면 바로 밥을 먹어야 되거든요. 저녁 시간이랑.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했습니다. 첫 번째, 남자에게 좋다는 부추. 메인은 바로 이 민물장어. 민물장어 하면 또 힘이잖아요. 마늘. 오빠가 또 술 없이 못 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복분자주, 남자한테 좋다는 것들로만 이루어진 밥상을 차려줄 건데, 제가 이 밥상을 차려줬을 때 오빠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, 그리고 팍팍 긁어봤을 때 또 오빠는 어떤 반응을 보일지 한번 같이 보실게요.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저를 응원해주세요. 음.
아 힘들어. 아.
운동했어? 아니 오빠 나지 좀 입지 말라니까요.
어, 나한테 그래 갑자기. 나 힘들어가지고.
아!
아 운동할 때 이거 입어야 돼. 그래야지 여기가 가슴 옆에가 이렇게 라인이 보이지.
아니 바지! 아,
이거 우리 엄마가 사준 건데?
거짓말하지 마.
어떻게 알았지? 어 이거 입어 오늘 입고 출근했어?
응. 나 갈아입기 귀찮아서 지금.
귀엽나.
아 이거 좀 난 잘 어울려.
밥은?
밥은?
어? 찌찌뽕? 아우 자기야! <laughs> 밥 차려줘. 있어?
응, 밥 해놨.
아니면 뭐 치킨 시켜 먹든가.
아니 밥 해놨어.
그럼 해줘 밥.
맛있는 냄새 난다.
냄새 좋네. 뭔데 메뉴가?
있어봐. 오늘 내가 장 봐왔거든, 오빠.
아 내가 왜 다른 복이 없나 했더니 처복이 있었구나.
바로 그거지.
아이고 나 청소 이거 완전 꿀팁들 많이 하는데 나중에 쇼츠 찍어야겠다 이런 거.
그냥 청소기 많은 거 아니야?
청소기도 다.
오빠 청소기 빨이잖아. 오빠, 거기서 뭐해? 오빠! 이재훈! 나와! 밥 먹어! 진짜 복 받았다.
뭐야 이거?
장어! 민물장어 나 사왔어. 맛있겠지? 양념.
이게 다야?
응. 복분자. 오빠 술 먹어야 될 거 아니야. 반주해. 오리를 먹어. 오리에다가 부추를 싹 올려요. 이게, 이것도 양념을 내가 맛있게 했다고, 이거. 이게 다 남자한테 좋은 것만 모였잖아.
술 한 잔 줄게.
잠깐만, 왜 술을 먹여?
원래 맥주 먹으려고 했을 거 아니야.
잠깐만.
죽인다.
장어 맛있네.
받아. 한 잔 딱 먹고 장어 하나 딱 먹고 해. 팍팍 먹어.
바로 아, 술을 이렇게 많이 했어.
팍팍 먹어. 오빠한테 딱 맞는 양으로 준비한 거야. 오빠 이제 이런 거 없으면 안 돼. 나이 들어가지고.
무슨 내가 나이가 들어. 이제 삼십 대 중반인데.
불쌍해 발끈하는 거. 갑자기 발끈을. <laughs> 왜 발끈을 해? 밥을 먹지 말고 장어를 먹어야 된다니까 오빠는. 오빠 꼬리 먹어. 꼬리. 꼬리가 좋대. 부추하고 딱 올려가지고 삼합으로 먹으라고.
아, 거참.
어? 아니 오빠 지금 이걸 한 번에 먹어도 오빠 시원찮다고. 이거를 탁 싹 해가지고 먹어. 팍팍 먹어.
뭔 소리야 너.
아니 오빠 요즘에 내가 보여서 그래. 그게 눈에 보이게 스태미너가 떨어진 게 보여서 그래.
좀 피곤하긴 해.
이 년 전부터 힘들어하더라고 뭐든지.
뭘 힘들어해 내가.
힘이 쪽, 힘이 쪽 빠져가지고. 운동을 하는데도 요즘에 그러잖아. 운동을 하면 뭐하냐.
운동을 해서 그런 거야.
운동하면 뭐해. 얼굴만 커지지.
운동을 하니까 힘든 거라고.
운동을 하면 힘이 생겨야지. 왜 운동을 하는데 힘이 없어.
아, 거이씨.
비실비실거리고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잖아 오빠 지금. 어 뭐야 엄마 전화 왔어.
응?
응. 여보세요? 어, 엄마 밥 먹는 중. 아니 오빠 장어 해줬어. 요즘 오빠 힘의, 힘의 가리가 없어가지고. 응, 응. 아니 엄마도 저번에 오빠 좀 잘 먹이라며.
무슨 힘이 없어.
저번에 엄, 엄마도 오빠 잘 먹이라 그랬잖아. 응. 그러니까 나이가 있어서 그렇지 뭐. 어쩔 수 없는 거지. 자연의 어떤 그거야. 일단 나 밥 먹고 전화할게 다시. 알았당. 오빠 이거 이거 먹어 이거. 삼합으로 먹어.
어머니한테 왜 그런 루머를 퍼뜨려?
뭔 루머?
오빠 별명이 용산 정자상가야.
또 뭐 있는데 별명?
화서동 심술방망이. 신방.
아 불쌍해. 진짜로 마음 아파. 아무도 그렇게 인정 안 해주는 자기 혼자. 자기 혼자 지은 별명인 거 아니야. 얘들아 쟤네가 더 힘이 많아. 요즘 보면은 우리 집에서 힘 없는 거는 오빠뿐이야. 오빠 요즘 진짜로 비실비실 진짜 장난 아니야.
술 먹어서 그렇다니까. 술을 자주 먹어서.
술은 이십 대 때부터 오빠 꾸준히 먹었는데. 맞지? 아니 근데 그거는 나쁜 게 아니라 오빠 원래 삼십 대 중반이 넘어가면 누구나 다 그런 거야. 이거 봐 자기도 아니까 막, 막 줘먹는 거 아니야 역시.
아, 먹는 거 맛있어서.
<laughs> <laughs> 생긴 거 봐. 마음 아파.
뭘 느꼈는데 네가?
창피한 거 아니야. 나이가 들어가지고 힘이 떨어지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거라고.
안 떨어졌다니까.
떨어졌어. 오빠 요즘에 그 산에도 갔다 오면은 바로 여덟 시 되면 바로 잠들잖아.
어때?
마음 아파. 진짜 하지 마. 나 속상해. 내 친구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잖아. 연하거든. 확실히 연하니까 힘이 넘친대 진짜로.
이거 아줌마 다 됐네 이거.
<laughs> 연하는 근데 다르겠지. 원래 남자가 나이로 이게 이렇게 되는 거니까.
비교해줄게. 연하는 장작불 같은 거야. 확확 타버리지. 그리고 짧아. 근데 나 같은 경우는 연탄불 같이 이제 잔잔하게.
뭐가 짧아?
난 숯이라고 보면 돼.
아니야, 오빠는 불이 아예 안 붙잖아. 거의 도깨비 불이야. 봤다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.
안 먹어. 엄마 떨어졌어.
밥만 떨어져서가 아니라 먹어야 돼, 오빠. 억지로라도 먹으라니까? 먹어야 된다.
간식 안 먹어도 돼. 이렇게 세트로.
먹어야 되니까 자기도 막 급하게 막 챙겨 먹은 거 아니야. 아까 전에 눈이 돌아가서 먹다고 하잖아.
네가 해줬으니까 먹는 거지.
아, 영양제도 빨리 준비해놔야지.
온영양제 많이 떨어져 보여 요새 내가?
심각해. 빨리 먹고 이거까지 다 챙겨 먹어.
그 정도야?
물 먹어.
운동을 좀 많이 해서 그런가 요새 헬스를.
우리 오빠 옛날에 안 그랬는데. 나 오빠 아니 왜냐면 우리 처음 만났을 때만 해도 오빠 안 그랬잖아.
아 거참. 그때는 사실 진정한 엠브이피였지.
뭐라는 거야.
침대라는 그라운드에.
침대고 뭐고 그런 얘기는 그만해. 나 밥맛 떨어져 오빠.
아 거의 씨.
아 됐어, 먹지 마, 먹지 마, 먹지 마.
아니
먹어봤자 어차피 똑같아. 보니까 안 바뀌어. 먹지 마. 그만 먹어.
아, 왜 갖고 가 먹는데?
매겨봤자 아무 짝에도 쓸모없는데 내가.
어, 왜 그러는데 또 무슨 바람이 불어서.
내놔. 밥도 안 나오고.
보여줘?
뭘 보여줘.
아?
단 한 번도 본 적 없다니까.
아, 이놈 새끼가 이거 진짜.
아, 괜히 돈만 썼네. 그만해. 안쓰러워.
아, 이거 걱정되면은
야, 닦아 이 식탁이나.
걱정되면은 보약이라도 한 주 줘와.
인정하는 거야? 보약을 먹어야 될 정도라고?
아니, 피곤하니까. 나 아까 연하 남편 몇 살이라는데.
아, 됐어. 한두 살만 어렸어도.
아이씨.
그런 거 왜 보고 있어, 오빠?
뭐를, 뭐를, 왜 찍는데?
마음, 나 마음 아파. 아니라고 거품 물고 막 그럴 줄 알았더니 왜 인정을 해, 마음 아프게?
그걸 찍은 거야? 이거 완전 사이코 아니야, 이거?
음, 그냥 <laughs> 나 그냥 오빠한테 폭언하고 싶어가지고 그냥 찍은 건데 나 마음 아파. 우리 오빠 괜찮, 우리 오빠 괜찮아.
무슨 보고. 아, 인정 안 했어, 나는. 인정 안 했다니까?
또 하남자같이 왜 그래, 오빠. 그러지 마.
아이! 아, 못 내보내. 이거 왜 찍냐고, 이런 걸! 그래서 아까 한 말은 다 연기였다는 거 아니야, 너가?
아니, 사실을 토대로 얘기한 거지.
턱봉님들이 또 댓글에 또 뭐 재훈이 이 새끼 사내구실 못한다 이런 거 또 달리잖아.
맞아, 맞잖아, 그게.
아이, 정말!
못하잖아.
뭐를! 턱봉님들 이거, 이거 거짓말입니다, 예.
더해? 그러니까 진짜 있는 그대로 얘기해줘?
아!